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지금 국회에서 국민회의 김희정 의원이 호국보훈3법 개정안 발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세 개의 법률안은 밑에 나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참전 유공자에 대한 예우를 강화해달라, 이런 식으로 거기다 포커스를 두고 이 개정안을, 법 세 개를 개정안을 발의를 했습니다. 그거는 이제 첫째는 보국 수훈자에 대한 보훈 영예수당을 지급해달 할 수 있도록 하자. 두 번째는 참전유공자 공공요금을 지원 좀 하자. 또 세 번째는 민간의료기관에 비급여 진료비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비급여 진료비 일부를 국가에서 부담하자. 이런 식으로 지금 국민회의 김희정 의원이 발의를 했습니다. 호국보훈 3법을 세 개, 법안이 세 개죠. 세 개를 지금 발의를 했는데요. 잠깐만 살펴보면요. 지금 제목만 보고도 아시겠죠? 현재 국가유공자 예우를 형평성을 제고해서, 왜냐하면 국가유공자의 예우가 국가 예산이 모자라다는 이유로 형평에 맞지 않다. 말하자면 어느 정도의 생활이 될 수 있도록 해서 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우리가 살아가는데 너무 힘들고 살고 있는데 이걸 제고하지 않고 있다. 그러니까 예우의 형평성을 제고하자. 이런 타이틀을 놓고 지금 발의를 했습니다. 첫째, 보국 수훈자에 대한 보훈 영예수당을 지급하자. 보급 수훈자에 대한 보훈 영예수당은 이제 뭐 신설되겠죠. 그 다음에 참전 유공자에게 공공요금을 지원하자. 이것도 신설이죠. 다 지금 세 가지가 지금 새로 개정 발의를 한 거죠. 3법이. 그래서 민간 의료기관, 우리가 민간 의료기관에 가서 치료받을 때는 국가유공자로서의 비급여 부분이 진료비가 발생하거든요. 그 부분이 오히려 더 크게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 국가유공자들한테. 그래서 민간 의료기관 비급여 진료비의 일부를 국가에서 부담을 하자, 해주자. 이런 이렇게 세 개의 법을 발의를 했습니다.
참 지금 현재 우리 국회에서 보면은 어떻게든 우리 참전 유공자님들에게 도움을 어떻게든 좀 드리려고 노력을 하는 모습이 보여요. 왜냐하면 벌써 국민회에서 세 국회의원 세 번째로 계속 지금 발의를 하고 있는 중에 있잖아요. 이제 국회가 지금 정상적으로 운영이 안 되고 있어서 좀 어떻게 갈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참 빨리 정상화돼서 좀 그분들이 이성을 찾고 당리당략만 갖고 서로 주장하지 말고 국민 전체를 놓고 또 특히 우리 국가유공자들에게 지금까지도 너무 소홀히 했던, 홀대했던 그 모습도 한번 반성을 하고 우리 그 참전 유공자들 그 어려운 현재 환경에서 좀 벗어날 수 있도록 이렇게 도움을 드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국민의 김희정 의원이 이 호훈보국, 그러니까 호국보훈 3법을 개정안을 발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진행이 이제 발의를 할 때는 앞으로 진행 사항이 이제 한 10명 이상이 동의를 얻어서 소위원회 이제 법률안을 만들어서 소위원회 이제 상정을 해야 됩니다. 그럼 소위원회에서 일단 또 결정이 되면 이제 전체 회의, 이제 전체 회의에서 총회, 그러니까 전체 회의에서 일단 통과가 돼야 정부로 넘어오죠. 그러니까 앞으로 길은 좀 험난하긴 합니다. 그렇지만 이 그 의원들이, 일부 의원들이 그래도 국가 유공자들 예우하는데 좀 신경을 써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가진 것만으로도 늘 감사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지난 시간에 이 내용을 봐와서 제가 참전 유공자 예우 강화라는 제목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제목이 좀 써다 보니까 띄어쓰기가 안 돼 있네요. 참전 유공자 예우 강화 이렇게 띄어쓰기가 되었어야 되는데, 그래서 이해하시고요. 보시고 이제 어쨌든 국회에서도 자주 이분 저분이 자주 국가유공자를 위해서 이렇게 발의를 해주면 아무래도 우리에게 유익이 왔으면 왔지 그게 손해는 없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국회의원들도 한두 사람 이렇게 소수에서 자꾸 다수로 옮겨가면서 국가유공자의 그동안에 힘들었던 거, 그리고 현재 국가를 위해서 몸이 병들고 또 상처가 입고 이래서 온전한 그 경제 활동을 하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경제 활동을 하지 못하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가족이 점점 어려워질 수밖에 없죠. 어려워질 수밖에 없으니까 힘들어서 이제 몸은 아프지, 일은 못하지, 나온 건 없지, 대책이 없는 거죠. 국가에서 이런 거를 생각하지 않고 이렇게 그 국가유공자들을 홀대하면은 앞으로 누가 국가를 위해서 희생을 하려고 하겠습니까? 물론 그 수당을 받자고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혼자 힘으로써 안 되고 또 가족이 있기 때문에 가족에게 본인이 가장이라면 본인이 나가서 열심히 일해서 회사 다녀서 아니면 일터에 가서 급여를 받아다가 가족을 생계를 유지를 시켜야 되잖아요. 근데 본인이 병들어서 아니면 몸이 다쳐서 어디 가서 근로 취업을 할 데가 없어요. 본인도 못하지만 취업을 시켜주는 사람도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자연히 나한테 들어오는 급여가 없으니까 경제적으로 어려울 수밖에 없죠. 경제적으로 어려우면 그 적은 돈 가지고 쪼개 써야 되고, 또 그래도 모자라면, 그런데 또 병원비도 모자라면 병원을 안 가고 그냥 그 민간요법으로 나름대로 또 이렇게 치료를 하고 이렇게 해야 되겠냐고요. 그래서 저도 여기 이 김희정 의원이 발의한 걸 보고 참 고맙다, 감사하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마음에 또 그 정부에 대해서 섭섭한 마음이 들어갔습니다. 물론 제가 7월 1일자로 대통령께 이제 그 우리 국가유공자를 대표해서 우리 현재 급여가 너무나 현실과 뒤떨어진다. 그러니까 보건복지부에서 매년 조정해서 중위소득 중간 정도는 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달라고 제가 대통령께 서한을 보냈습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지금 현재 그래도 좀 보내면서도 좀 마음이 좀 편하지가 않았던 게, 국회가 정상화되지 않고 당리당략에만 계속 혈안이 돼 있어 갖고 이거 뭐 대통령이 이리저리 압박을 받고 시달리니까 여기까지 챙길 수 있는 시간이 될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렇지만 뭐 대통령 혼자서 하는 건 아니고 대통령 시스템은, 대통령실의 보안 시스템이 어떻게 되냐면요, 각 분야별로 비서관이 있습니다. 담당 비서관. 그분들이 이게 모든 대통령께 올라오는 그런 거기서 비서실에서 이렇게 보고 아무나 이건 큰 의미가 없는 것은 이제 보고도 하지 않고 거기 자체에서 이제 판단해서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대통령께 보고를 해서 그러면 긍정적으로 검토를 해서 보고해라. 이제 이렇게 지시를 하게 되죠. 그래서 어쨌든 우리는 보건복지부에서 항상 매년 전체적으로 우리 급여가 어느 정도 돼야 생활이 되느냐, 소득에 대해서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 분석 자료를 갖고 우리도 중위소득에는 해당되는 급여는 줘야 되지 않냐. 왜냐하면 다른 거 갖고는 되지 않다. 예산은 오래전부터 예산은 계속 각 부서마다 부처마다 얼마씩 나가고 있다. 그런데 특별히 어느 한 부서에 특별한 이유가 없이 이렇게 갑자기 많은 돈을, 많은 예산을 할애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는 이제 특별 예비비랄지 아니면 이제 특별한 비용을 활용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데요. 그래서 어쨌든 이렇든 저렇든 보건복지부에서 지금 조사를 해서 결정해 나온 그 최저 생계비 중에서 중위 소득에 해당되는 비용, 거기에 걸맞는 우리의 급여를, 보훈급여금을 현실화 시켜달라, 이렇게 요구를 한 거죠. 그러니까 하여튼 뭐 여러 번 뭐 여기서 저기서 계속 요구를 하면 나름대로 또 씨앗이 여기저기 많이 뿌려 놓으면 어디서 새싹이 더 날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시간 날 때마다, 그리고 할 수 있으면 항상 우리는 씨앗을 뿌리는 겁니다, 일단. 그래서 우리에게도 우리가 호화스럽게 살자고 요구한 건 아니잖아요. 최저 생계비를 요구한 거죠, 최저. 그래도 인간으로서 살아갈 최저 생계비는 있어야 살지 않습니까? 우리가 뭐 국가를 위해서 희생을 한 건 차제하고 나서라도, 그죠? 그래서 국가에서는 아무 공로가 없어도 대한민국에 태어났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기초 수급자, 뭐 또 차상위 계층, 뭐 이렇게 해서 좀 그분들에게도 혜택을 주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국가를 위해서 헌신하다가 내 몸이 만신창이 됐으니까 일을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그런 참 비참한 입장에 놓여 있는데 정부에서까지 외면하면 어떻게 살으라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국민들이 어떻게 배워서 어떻게 해라고요. 그래서 이런 마음을 가지면 자꾸 좀 짜증스러운 마음이 생기는데요. 어쨌든 그래도 우리는 인내를 갖고 시간이 될 때마다 요구해서 우리가 최소한도 인간다운 생활을 할 수 있는 급여는 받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은 저는 늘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기회가 있을 때마다 여러분을 위해서 저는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저 두서없이 지금 몇 가지 김희정 의원이 발의를 해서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여튼 한번 또 이것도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죠 뭐. 그리고 이제 날씨도 뭐 더워지는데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요. 우리 좋은 소식 우리 같이 한번 기다려보죠. 함께 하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직 저의 방송의 구독자 아니신 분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저는 물러갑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